하겠습니다. 오늘 행사를 주관해 주신 좋은 아침 좋은 신문 경북일보 한국선 사장님 모시고 인사 말씀을 먼저 청해 듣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바쁘신 음, 일정에 이렇게 자리를 꽉 메워주신 새경북 포럼 지역위원 여러분 음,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구미 지역 각계각층의 인사 여러분들에게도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사회자가 소개를 드려서 일일이 내빈 여러분들에게 거명하지 않겠습니다만, 특히 오늘 이목희 대통령 직속 일자리 부위원장님이 여기까지 오시는 데는 그야말로 큰 어려운 길을 걸음을 하셨습니다. 오늘 대구에 대통령께서 오셔서 대구를 로봇 산업을 육성하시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 공교롭게 오늘 날짜가 같은 시간에 경북 구미에서 행사를 갖게 됐습니다. 경상북도와 함께 이 행사를 준비를 하면서 과연 우리 구미형 일자리 모델이 가능한가, 이 문제를 놓고 우여곡절을 겪으면서 이런 주제로 오늘 이 자리에서 이목희 부위원장님을 모셨습니다. 이런 자리에는 사실 대통령님께서 오신 거나 마찬가지로 일자리 문제는 바로 직접적으로 지휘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 허심탄회한 고민을 한번 해보는 그런 자리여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아주 뜻깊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오늘 김현권 음, 국회의원께서도 오시고 우리 윤창욱 어, 도의회 도의원 여러분들 비롯한 구미시 의장님께도 오셨습니다만, 오늘 이 자리를 구미형 일자리 모델 출발점이라고 저는 감히 확신해 봅니다.
지금 너무 어렵고 특히 우리 산, 대한민국 산업의 중심지였던 구미가 이렇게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경제적인 문제로 어렵다는 것은 대한민국이 어려워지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간곡하게 이목희 부위원장을 모시고 여러 가지 토론을 하기 위해서 우리 김장호 경상북도 기획조정실장께서도 또 직접 참석하셔서 자리를 빛내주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법률 관계의 우리 또 문제, 이런 문제와 관련해서 법률 문제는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우리 영남대학교 로스쿨의 배병일 교수님과 그리고 우리 지역의 박정구 상공회의소 사무국장님과 또 시민단체 대표이신 나대활 와이엠씨에이 국장님, 그리고 또 지역 대학의 대표급이신 한태천 교수님까지도 참석하셔서 그야말로 심도 있게 가능 여부를 진단해보는 그런 시간입니다. 시민 여러분들과 우리 경상북도 어, 각계에서 오신 새경북포럼 위원 여러분께서도 허심탄회한 시간이 돼서 경북일보가 주최하는 이 행사가 구미형 일자리 모델을 만드는 단초가 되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 어려운 걸음에 바쁘신데 이철우 지사님 오늘 대통령님 행사에 가신 바람에도 전우헌 경제부지사님께서도 또 직접 오셔서 같이 자리를 했습니다. 손색 없는 저는 포럼이라고 생각하고 이 포럼이 그야말로 대한민국의 중심인 산업도시 구미를 일자리가 넘치는 훌륭한 장소가 되기를 간곡히 희망하고 우리 다시 한번 이목희 부위원장님의 어려운 자리 참석을 진심으로 감사하게 생각하고 특히 우리 부위원장님께서는 인근 상주가 고향이시고 또 김천고등학교를 나와서 또 서울대학을 나오신 우리 지역 인재이기 때문에 우리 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이렇게 모셨습니다. 여러분 이목희 위원장님에게 좋은 의미를 담아서 박수 한번 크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단히 고맙습니다. 경북일보 한국선 사장님 오신 여러분들에 대한 인사 말씀 전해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